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그 분당 구미동에 있는 33평형 국민평형 아파트입니다. 전용 25.6평이고요. 33평형 구미동이 그 무지개 마을이거든요. 이 구미동이 분당에서는 이 조금 지하철역에서도 조금 거리가 있고요. 그리고 구미동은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좀 고급 빌리지 타운 있죠. 고급 빌리지 타운이 좀 잘 형성이 되어 있는 반면에 아파트 단지들은 용인 죽전하고 바로 경계를 두고 있으면서 여기 지하철역이 조금 멀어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낮아요. 그래서 2024년 7월 5일날 경매 개시가 되었는데 7월 15일날 전후로 평가된 금액이 10억이었습니다. 여기 한번 유찰이 되었어요. 유찰되고 이번에 최저가 6월 2일날 최저가 7억으로 진행하는 물건이거든요. 사건은 2024 타경에 61679번 사건입니다. 자, 요 물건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소유권 보존 등기리 96년도 1기 신도시니까 그죠? 제1기 신도시 303동 14층 2호입니다. 층은 좋아요. 18층 중에 14층이고요. 2호 라인이니까 라인도 4개 라인일 것 같은데 여기 2호 라인이면 중간 라인이면서 층도 좋고 라인도 좋아 보입니다. 요거 사진 보고 판단해 볼게요. 자, 사진을 바로 한번 볼까요? 2호 라인 구미동입니다. 구미동. 자, 303동 1400 하나 둘 셋 넷 4개 중에 2호 라인, 예. 중간 라인이라서 벽 쪽 라인 아니라서 라인도 좋네요. 층도 좋고 라인도 좋고, 그죠? 구미동은 저 지도 보고 내가 설명드릴게요. 여기 이제 탄천이거든요. 뭐 탄천 조성은 너무 잘 돼 있고요. 지하철역이 조금 먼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33평형 two bay 구조, 옛날에 지어진 거라서 two bay 구조에 발코니 되어 있고, 여기도 그래도 오래된 거지만, 예, 그거네요. 그 복도식은 아니고 계단식 구조를 갖고 있네요. 예, 계단식 구조를 가지고 있는 two bay 구조의 방식의 욕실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물건 지도를 한번 볼까요? 오리역까지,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오리역까지 도보로 다니기는 좀 가까운 거리다. 이 좀 안쪽으로 들어가면 사실 좀 멀어져 버리거든요. 근데 분당 오리역, 수인분당선 오리역에서 도보로 한번 재볼까요? 여기서 어차피 탄천 이용하면 되니까 이렇게 가면 좀 멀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볼게요. 뭐 총 10분 거리, 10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탄천으로 걸으면 뭐 10분 채 안 걸리고, 예. 뭐 도보 10분 이내에 이용할 수 있고, 출퇴근 하실 때 그냥, 아이고, 출퇴근 하실 때 그냥 탄천으로서 운동 삼아 걸어 다니면서 오리역 이용해서 다니시면 됩니다. 분당 오리역에서 밑으로 수원 내려가고 뭐 야탑 성남 거쳐가지고 이게 그 강남 그 선릉역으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강남으로 출퇴근하기 좋고요. 여기에서 동천이고 위에 판교로 가려고 그러면 정자에서 갈아타이죠. 예. 정자에서 신분당선 갈아타면은 미금에서 갈아타면 되겠네요. 미금에서 갈아타면은 신분당선 타면은 또 판교로도 빨리 갈 수 있습니다. 예. 위치적인 부분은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오리역에서 그래도 뭐 10분 거리 내에 있으니까, 그죠? 10분 거리 내에 있으니까 괜찮죠. 10분 거리면 괜찮죠. 여기 농협 하나로거든요. 농협 하나로마트거든요. 이거 뭐 장보기 아주 좋습니다. 옛날에 24시간 했는데 요새는 24시간 안 하는 것 같아요. 요새 24시간 뭐 하는 데가 없습니다. 백산 아파트 요것도 24평짜리도 제가 영상 만들어 드렸죠. 그죠? 잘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무지개마을, 예, 탄천 쪽에 운동하기 좋고 오리역 도보 10분 거리 밖에 안 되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303동이면 앞동이네요. 아우, 앞동에 전망 있는 동이면서 로얄층의 로얄 라인, 뭐 객관적인 부분에서는 괜찮습니다. 지하철역도 뭐 한 7, 8분이면 되겠네요. 가까우니까. 303동 좋은 동에 있는 좋은 층에 좋은 라인에 있는 물건이다. 예, 괜찮네요. 소유권 보존은 그래 되었고 303동 14층 2호 라인이다. 괜찮다, 그죠? 자, 임차인이 한 분 있네요. 전입만 되어 있고 확정일자도 없고 배당 요구도 전혀 안 했다, 그죠? 그러면 말소기준 권리 한번 볼까요? 2017년도 5월달에 1순위 건재다 말소기준 권리니까 그 이후에 입주하셨다, 그죠? 입주하셔가지고 대항력이 없습니다. 이분은 인도명령 대상자니까 인도명령 받아가지고 명도 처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다른 사항이 있는지 매가물건 명세서를 한번 볼까요? 4월 29일 날 작성되었고, 예. 임차인이 있는데 보증금 미상에 차임도 미상, 그리고 입주일자는 2023년 8월 21일 날 입주를 했다. 뭐 대항력 없으니까 문제없다. 그리고 효력 소멸되지 않아야 하는 거 없네요. 그러면 권리관계는 일단 깔끔하다고 판단이 되죠. 자, 소유권 이전 담보 가등기 대물 반환 예약, 요거는 저 소멸되는 권리입니다. 예, 소유권 이전 소유권 이전에 대한 후순위 이전 담보가 등기는 말소되는 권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다 직권 말소 촉탁에 의해서 등기가 다 말소가 다 됩니다. 권리관계는 깔끔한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채권 채무 금액도 12억 4천이니까 뭐 취하될 염려는 없을 것 같고요. 정상적으로 경매 진행되어 가지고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동층 라인이 좋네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저는 여러분 서초동 법무법인 해성의 부동산 경매 사무장입니다. 저는 23년 부동산 경매 16년, 17년 하면서 자산 지키고 고객들의 자산을 지키고 늘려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 지키는 일은 깡통 전세 되신 분들요, 대입변제로서 자기 지위 끌어올리면 보증금을 더 많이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생 파산하시는 분들 집행정지, 취하, 개인 회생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아파트 있어도 일적 자격 요건이 되면요, 집 안 팔고도 집 안 날리고도 회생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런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권리분석 잘못했거나 아차 잘못해서 보증금 몰수 위기에 처하신 분들 불허가 신청 떨어뜨려 가지고 보증금 반환받는 일을 해드리고요. 전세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이거 그냥 집주인들 내가 들어갈 때는 깨끗했는데 집주인이 사정이 안 좋아져 가지고 막 세금 압류 들어오고 가압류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후순위 전세권자가 들어와야 전세금 받고 나가는데 뭐 뒤에 권리관계가 복잡해져 버리면서 세입자, 그 다음 세입자가 못 들어오니까 보증금 못 받고 나가시는 분 많아요. 그런 분들은 임차권 등기 명령 해놓고 이제 나가시면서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하면요, 12%의 지연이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산 늘리기 위해서는 이제 부동산 매매 사업자 단기 매매에, 그리고 양도세가 아닌 1년에 팔아도 양도세 77% 아니에요. 이런 분들은 사업소득세로 잡히기 때문에 직장생활 하시면서 사업하시면서도 매매사업자 활용해서 하면은 세금 줄여가지고 뭐 부수입 제법 많이 벌어들일 수 있습니다. 적게는 뭐 몇천만 원, 많게는 뭐 수억도 벌 수 있는 게 매매사업자입니다. 그 NPL로 우선지위 확보해 가지고요, 안전하게 낙찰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특수 물건들 좀 복잡하지만 이런 물건들을 잘 풀고 해야 큰 돈이 되는 거거든요. 뭐 소송을 대비하고 가야 되는데, 근데 꼭 소송까지 안 가고도 깨뜨리면 그게 큰 수익하고 바로 직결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일들을 제가 해드리고 있고요. 유튜브 365 바로경매는 제가 멤버십제로 운영을 합니다. 여러분, 실버 회원은 한 달에 5,000원입니다. 5,000원. 5,000원이면서 회원 전용 영상을 제가 별도로 일주일에 한 3개씩 만들어 올립니다. 그게 단기 매매할 수 있는 물건들, 좀 낙찰을 좀 쉽게 받을 수 있으면서 단타 쳐서도 바로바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물건들만 위주로 영상을 만드는데 실버 회원들만 영상 시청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골드 회원은요, 유료 영상도 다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학원에 내려 다니시면서 공부하셔가지고 응찰 준비하시는 분들 은근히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이제 학원에서는 배웠지만 막상 자기가 하려고 그러면 금액이 커지면요 아주 부담 느껴요. 권리분석에 대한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런 분들은 골드회원 가입해가지고 전화해서 아이디가 누굽니다 하면은 제가 확인을 다 합니다. 확인 다 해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응찰하고자 하는 물건이 있죠. 그런 부분을 유선으로 통화하면서 권리분석 제가 다 해드립니다. 여러 건이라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해드리면 이제 안전하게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더 자기가 미스한 게 있으면 체크 잘 해가지고 안전하게 낙찰을 받아야 보증금 몰수를 안 당하죠. 그죠? 보증금 몰수 안 당하게 권리분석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유선으로만 제가 합니다. 이거 일반인들까지 제가 해주려고 하니까 내 시간 너무 많이 뺏겨서 안 되겠고, 예. 나는 뭐 23년 동안 경매 16년, 17년 동안 진짜 뭐 혀가 빠지게 배우고 공부하고 실무를 익혀온 사람인데, 세상 너무 그렇게 막 쉽게 그냥 그저 가져가려고 그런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겠어요. 비용을 받고 그래 해야 여러분들도 더 자기의 재산에 대한 소중함도 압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낙찰을 받았어요. 낙찰을 받으면 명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사실은 부동산이 경매에서 제일 중요한 게 명도잖아요. 이 명도를 얼마나 빠르게 깔끔하게 마무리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키거든요. 그런 부분들 명도 시작부터 끝까지 첫 단추를 잘 껴야 빨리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이제 그런 과정을 하시고자 하는 분은 다이아몬드 회원 가입하셔가지고 전화 주시면은 제가 명도 과정 다 유선상으로 알려드립니다. 제가 솔직히 좀 작은 물건들은 포괄 수임을 받을 수가 없어요. 입찰 명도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나름대로 큰 건들 공장하고 이런 것들 큰 건들 진행하기도 바쁘기 때문에요. 작은 부분까지도 제가 일일이 다 쫓아다니면서 사실 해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생각한 게, 그러면 전화로 알려주자. 전화로 알려주면 또 얼마든지 시간 되시는 분들은 직접 다 하시니까. 근데 부득이 정말 자기 사업에 바쁘신 분들, 그리고 맞벌이 부부들 회사 다니고 하다 보면 바빠서 명도까지 쫓아다니고 입찰 쫓아다니고 이런 거 못 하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포괄적인 입찰 명도까지 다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으시면요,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요. 신뢰가 되시면 멤버십 회원 가입하셔가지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멤버십 회원은 영상 아래 보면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하셔가지고 가입하시면 되고요. 보수료 등하고 이런 지키기 늘리기에 대한 상담은 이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시세 위치 바꾸고, 그죠? 시세만 바로 보고 뭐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권리분석상이 전혀 문제 없어요, 여러분. 문제 없고, 예, 취하될 염려 없고, 예. 아마 이동에 물건 나와 있겠죠. 303대 물건 하나도 없네. 그러면 302동 봐야지 뭐. 302동에 평수가 작은데 이거. 301동. 301동도 평수 작은데. 애매.
107. 어이구, 이거 107이 대로변 쪽은 이것밖에 없네. 그러면 305동 볼까요? 물건 있나? 305동도 물건이 없네. 어이구, 33평 물건 나온 게 하나도 없네요. 음에이. <laughs> 네이버상에 지금 33평은 물건이 나온 게 없습니다, 여러분. 음이야. 야, 이 뭐 소형평수 20평대만 지금 매물이 나온 게 있고, 92면 몇 평이죠? 헷갈리네. 92. 29평인가? 8, 3, 9, 20, 28, 27, 8평이네요. 27, 8평이 호가는 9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실거래 시세 바로 볼게요. 그러면 이게 107이었죠. 107.5. 107 A타입이거든요. 그래는 은근히 있었는데 지금 매물 물건 자체는 없네요. 지금 분당이 지금 선도지구다 뭐다 지정되고 하면서 뭐 재건축 재개발이 재건축이 지금 뭐 꿈틀꿈틀 하고 있으니까 매물이 쏙 들어갔네요. 11층이 10억 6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올해 3월달에요. 2월달에 9억 9천 5백, 9억 9천. 그러니까 10억 전후가 시세입니다. 10억 전후. 10억 전후가 시세인데 요 물건은 또 303동, 동도 가장 좋은 동이고, 그죠? 층도 좋고 라인도 좋고 여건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대신 경매 물건이라서 내부 수리 상태나 이런 것들은 저는 모릅니다. 그런 부분 감안해 가지고 입찰가를 산정하고 응찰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10억 전후가 매매가 시세다. 만만치 않게 응찰 들어오겠는데요. 들어가지고 낙찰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동 좋고 라인 좋고 층 좋고, 그죠? 집 수리 상태는, 내부 수리 상태는 모른다. 그런 부분 감안해 가지고 비용적인 부분, 관리비 미납금이 혹시나 있었나 없었나 한번 볼까요? 관리비는 조금씩 밀리고 있네요. 그리고 공용 부분에 대한 관리비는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니까 이런 부분 좀 잘 파악하셔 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로얄동, 로얄층, 로얄 라인의 물건이라서 만만치 않게 가격대는 갈 것 같다. 지금 현재 실거래 매매 가격은 10억 전후가 매매 가격이고 32, 3평형이 지금 매물이 나와 있는 게 하나도 없다. 그 부분을 좀 감안하시고 주변 아파트들하고 가격 대비해 가지고 응찰 준비를 하시고, 뭐 권리분석은 이 물건은 사실 권리분석 특별하게 할 거 없어요. 내가 영상 속에서 말씀 다 드렸잖아요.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제 낙찰받고 개인적으로 명도하기에 복잡하고 힘들고 뭐 비싼 돈 주고 맡기려고 하니까 뭐 아깝고 하신 분들은 다이아몬드 회원 가입해 가지고 전화하세요, 여러분. 그러면 돈 24만 원에 명도할 수 있어요.
한 달에 24만 원입니다, 여러분. 이거 하고 맡기려고 그러면 최하 뭐 300만 원, 500만 원 줘야 되는데 그 돈 안 들여도 되잖아요. 직접 뛰어다니면서 하시면 되죠. 배운다 생각하시고, 그죠? 이렇게 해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시고, 예. 신뢰가 되시면 진짜 멤버십 가입, 회원 가입 하셔가지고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껏 상담해서 여러분들 재산을 지키고 늘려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